안녕하세요. 코인랩입니다. 폴리곤 코인 예상가를 알아보겠습니다. 시작 예상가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칠일 영 시 천삼백오십 원이며 시작 평균 신뢰도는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신뢰도는 백 퍼센트에 가까울수록 정확도가 좋습니다. 칠십이 시간 평균 예상가는 천삼백육십 원이며 평균가 신뢰도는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최저 예상가는 일월 이십팔일 열 시 천삼백 원이며 저가 평균 신뢰도는 오십이 퍼센트입니다. 최고 예상가는 일월 이십구일 이십삼 시 천사백칠십 원이며 고가 평균 신뢰도는 오십사 퍼센트입니다. 칠십이 시간 동안 최고 최저가 차이는 백칠십 원이며 칠십이 시간 동안 최고 최저 차이 비율은 십이 퍼센트입니다. 칠십이 시간 동안 지지평균가는 천삼백이십 원이며 저항평균가는 천사백십 원입니다. 종가 예상가는 일월 이십구일 이십삼 시 천사백오십 원이며 종가 평균 신뢰도는 오십칠 퍼센트입니다. 칠십이 시간 동안 종가 시작 차이는 플러스 백 원이며 시작가 대비 플러스 칠 점 사 퍼센트입니다. 그래프와 같이 약간 상승하는 우상향 그래프입니다. 자료 수집은 업비트 거래소 기준이며 수집 시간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육일 이십삼 시 이십이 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